안녕하십니까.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하는 신덕식입니다. 이제 에, 교과서는 여러분들께서 어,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어, 시중에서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제 구과 제삼 강, 여러분들께서 강조했지만 일 과에서 어, 육 과까지가 중요하니까 그것을 반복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구 과, 십 과, 십일 과, 십이 과를 빠른 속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공기 안전에 관한 문제, 다음 중 항공기 소유주는 정치장이 변경됐을 때 어떤 신청을 해야 하는가? 변경 등록해야 되겠죠. 아, 다음 중 항공기 안전성을 보장해주는 증명은 감항증명. 감항증명, 민간 항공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해당, 음, 항공기의 에, 적합한 신뢰성을 증명하는 것입니다. 다음 중 전방 항공기를 추월하기 위해 통과해야 될 방향은 우측입니다. 다음 중 정면에서 접근 비행 중 동순위 항공기 상황에 있어서의 항로는 우측으로 바꾼다. 항상 우측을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중 항공기의 진로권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나열하는 것은, 자, 이거 보니까, 아, 착륙의 조작을 행하고 있는 항공기, 착륙이 우선이죠. 그 다음에 이 번 착륙을 위해 최종 진입의 진로에 있는 항공기, 그 다음에 음, 지상에 있어서 운행 중의 항공기, 마지막으로 비행 중의 항공기, 일반적인 거죠. 상식선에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전방에서 비행 중인 항공기를 추월하고자 할 경우 요령은, 어, 후방의 항공기는 항공기 항상 우측으로 통과한다는 것을 외우시기 바랍니다. 다음 중 진로의 양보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은, 아, 상호간 비행장에 접근 중일 때 높은 고도에 있는 항공기에 진로를 양보한다. 높은 항공기는 낮은 고도에 있는 항공기에 양보해야 합니다. 예. 다음 중 항공기의 추월 요령에 대해 올바른 것은, 우측으로 추월한다. 외우시겠죠? 우측으로 추월한다. 다음 중 정면으로 접근하는 동순위 항공기 상호간에 있어서 서로 기수를 어느 쪽으로 바꿔야 하는가? 오른쪽 외울 수 있겠죠? 다음 중 헬기 비행 시 엔진이 꺼졌을 때 조치사항은 음, 미션과 아, 주 회전 이걸 분리해 아, 메인 로터의 관성을 이용해 충격을 최소화한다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로 분류할 수 없는 것은 어, 초경량장치의 덮개나 부속품 고장. 덮개나 부속품 고장하는 것은 법률적으로 사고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다음 중 초경량 장치의 사고가 발생했을 때 에, 최초로 보고해야 하는 항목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초경량 비행장치의 보험가입 여부, 어, 보험가입 여부는 포함되지 않고 이런 것들을 보고해야 됩니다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의 사고 중 항공철도 사고조사 보고해야 하는 것은 어, 비행 중 화재 사고. 다음 중 어, 항공안전법상 초경비행장치 사용 사업에서 가입해야 하는 필수보험은 영업배상 책임보험. 자동차와 똑같아요. 영업배상 책임보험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사가 조종자가 금지해야 될 포함되지 않는 것. 일출 이전이라도 날씨가 밝은 상태에서 비행하는 행위. 이거는 관계가 없는 거죠. 일출 이전이나 일몰 이후에는 비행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 조종자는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를 영리 목적에 사용할 보험 가입 되는 것. 장치의 판매 시 사용. 다음 중 초경 비행장치 조종자가 준수해야 할 사항 적절하지 않는 것. 아, 보통 비행기, 항공기와 비행기가 우선권을 갖고 있는, 갖고 비행해야 한다. 이것은 아닙니다. 비행기 경량 항공기 등의 우선권이 포함되어야 합니다. 다음 중 초경 멀티콥터의 비행 제한 고도는 백오십 미터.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. 백오십 미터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의 안전성 인정 유효기간은 일 년.
일 년 단위로 갱신. 초경량 비행장치의 안전성 인정검사 유효기간에 대한 올바르지 않는가. 안전성 인정검사는 발급일자로부터 이 년, 이게 아니고 요걸 외워야 됩니다. 발급일자로부터 일 년, 이 년. 자, 답은 삼 번. 다음 중 항공기 사고조사 업무에 담당하는 곳은 어, 항공철도조사위원회. 안전성을 인정하는 담당하는 기관은 항공안전기술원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가 포함되지 않는 것. 어, 지상 목표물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 상태에서 시계 비행한다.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 상태에서 지금 초경량 장치는 시계 비행한다 하는 것을 준수사항이 포함되지 않는 거죠. 다음 중 멀티, 무인 멀티콥터의 추락 시 대처 요령은 떨어지는 관성력을 이용해 스로틀을 올려 피해를 최소화한다. 최대한으로 늦게 떨어지도록 해야 됩니다. 다음 중 헬기 추락 시 취해야 될 조작법, 올바른 것은 collective pitch를 올려 어, 추락 속도를 늦춰 피해를 최소화한다. 다음 중 초경량 장치의 안전관리가 올바르지 않는 것. 어, 자체 중량이 십 킬로그램 이하이면 어, 어, 사업을 하더라도 신고하지 않는다. 이하인 드론 사업용으로 하면 어, 지방항공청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. 다음 안, 안정 인정을 받아야 하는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일 경우에는 어, 다음 중 무게의 기준은 자체 중량만 이야기합니다. 안전성 인정을 받아야 하는 초경량 십이 킬로그램 이상이다. 다음 중 무게의 기준은 연료를 제외한 자체. 다음 중 안전성 인정검사를 받아야 하는 포함되지 않는 것. 유인자유기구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를 비행한 후 기체 점검 사항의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은 남은 연료가 있을 경우에 모두 소모시킬 때까지 한다. 이건 아니죠. 다음 중 항공조종사 근무할 수 있는 사람은 자격증을 받은 자. 다음 중 자격증을 받을 수 없는 자는 자격 취소 후 이 년 경과되지 않는 자. 다음 중 초경량 멀티콥터 조종사 자격증을 응시할 수 있는 최저 나이는 만 십사 세. 다음 중 삼십사 조의 항공종사자 자격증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민간항공기 조종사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의 안전성 인증검사의 설명을 올바르지 않는가? 수시검사는 수리 여부 관계없이 불시하는 검사. 수시검사는 비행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수리한 후에 기술 안전치를 합격하기 위한 이거다. 초경량 비행장치 안전성 검사 중 유효기간이 만료돼 받는 검사는 정기검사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안전관리 포함되지 않는 것, 사고 수습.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 중 항공철도위원회가 조사에 포함되지 않는 것, 일반 차량이 주기된 파손시킨 것은 아니다. 다음 중 드론의 비행 전 점검 포함되지 않는 것, 호버링 등 시험 비행, 이건 아니겠죠. 다음 중 조종사가 주의해야 될 포함되지 않는 것, 드론 조종사, 그늘막 등 휴식 장소 필요 없는 것, 드론의 비행 중 점검에 포함되지 않는 것, 시행 비행. 다음 중 드론의 조종기를 테스트하는 방법의 설명이 바른가. 어, 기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좋다. 다음 중 드론의 조작, 다음 드론을 비행하기 전 조종기 점검이 올바르지 않는가. 조종기의 버튼과 stick on 위치를 한다. 조작 전에 stick off에 둬야 됩니다. 드론의 비행 조작 불능 상태 발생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주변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소리를 질러 경고한다. 다음 중 드론 비행 후 기체에 대한 설명을 올바르지 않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어, 올바르지 않는 것은 어, 배터리 잔량이 남아있을 경우 호버링 비행에 소모시킨다 할 필요 없죠. 다음 중 드론을 비행하기 전에 점검에 포함되지 않는 것.
어, 안전한지를 확인해야 한다. 음. 자, 드론의 비행 시행하기 전에 규모의 위치나 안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. 소유권을 누가 가진지 알 필요 없다. 조종사의 컨디션을 상태도 조사해야 한다. 이착륙의 소유권. 다음 비행 중인 드론의 기체에 진동을 발생시킬 수 있는 원인이 포함되지 않는가? 어, 조종기의 전파 수신 불량 하면 작동이 어려워져 진동과는 무관하다. 비행장치 자격 응시 가능한 나이는 만 십사 세. 예, 여러분, 자, 이제 십구 과를 끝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께서 누차 강조했지만 일과의 수과까지를 충실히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